그런데 뭐 여러분 인스타 댓글, 유튜브 댓글, 뭐 생방송 시청자도 그렇고 엉덩이 패드, 빵댕이 패드만 존버한다는 의견이 너무 많아. 그래서 뭐 금방 동날 수도 있어. 진짜 서둘러야 돼. 자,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 트위치 그지 빵구쟁이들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엉덩이 패드 정식 명칭은요 2020 빵댕이 패드라고 명명했어요. 뭐 내가 붙인 건 아니고 콜랩 측에서 그렇게 붙였더라고. 빵댕이 패드가 정식 명칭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출시가 됩니다. 언제 출시가 되느냐를 말하기 전에 일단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물건 먼저 보여주시죠. 예, 보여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자, 짠. 자, 이게 출시될 예정이야. 이게 출시될 예정이고 아직 뭐 새 건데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볼륨감이 잘 돼 있어요. 처음에 최초 투게더에서 시청자 아이디어를 냈을 땐 여기가 또 이렇게 됐었거든. 근데 이 손목 <laughs> 실사용 하시라고 인체공학적으로다가 손목 편하게 하라고 실사용 하시라고 요렇게 했어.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더 이렇게 맥히는 것보다. 그래서 실사용까지 고려한, 여러분들 손목까지 고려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어. 제품은 상태 좋아요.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아. 요것도 여러분 어떤 그 탄성감도 적당하고요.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딱 그 적당해요. 그리고 여기에 이게 내가 자필입니다. 이거. 이거 내 자필로 쓴 거예요. 자필로 쓴 게 인쇄된 거예요. 나의 K님의 손글씨, 유튜브 선비쟁이, 트위치 빵꾸쟁이, 부자 대렴이라고 하고, 사인도 케인 사인도 한 몇 개 이렇게 막 뭐지? 몇 개 보냈어. 그 중에 이제 괜찮은 거 인쇄하라고 요렇게 나옵니다. 유튜브 선비쟁이 부자 대렴. 괜찮아 이거. 괜찮죠. 그래서 드디어 나옵니다. 일단 잠시 이제 보여드릴게요. 판매 일정과 뭐 수량 뭐 어떻게 되는지. 자, 2020 빵댕이 패드 출시 판매 일정 11월 30일 월요일 저녁 9시부터 일주일간 판매해요. 12일 6일 저녁 9시 마감입니다. 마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량을 얘기하기 전에 수량이 한정판이에요. 한정판. 기존의 굿즈처럼 오더메이드 방식이 아니고 해외 배송 제품이다 보니까 만들어진 거 정해진 수량이에요. 즉 250개가 끝나면은 이제 없어지는 거지. 품절되면 이제 세상에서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 없는 그런 제품이 돼버려요. 원래 300개 맞아요. 생산은 300개를 한 게 맞는데 판매 수량은 250개로 될 거예요. 50개는 뭐냐면은 방송하시는 분들, 지인들, 또 이제 뭐 회사 측에서 선물 분들 줘야 될 수량에다가 혹시 모를 불량품, 해외 그 배송 제품이다 보니까는 일단은 이 여러분들이 이게 주문하게 되면은 한 한 달가량 소요가 돼요. 배송까지. 해외 제품이다 보니까. 근데 혹시나 뭐 불량이 해가지고 뭐 교환 반품하려 그러면은 시간이 더 몇 달 걸리니까는 그거 대비한 것도 좀 있어요. 근데 거의 뭐 불량품 없을 거예요. 뭐 이 정도 퀄리티면 좋으니까. 이 11월 30일 9시 오픈이 딱 돼. 오픈될 때 생방송으로 실시간으로 얼마나 팔리는지 볼 예정이에요. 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생각보다 금방 날아갈 수도 있고, 그래요. 왜냐면은 지금 이 배먹업의 후드티가 제일 많이 팔렸거든요. 그런데 뭐 여러분 인스타 댓글, 유튜브 댓글, 뭐 생방송 시청자도 그렇고, 엉덩이 패드, 빵댕이 패드만 존버한다는 의견이 너무 많아. 그래서 뭐 금방 동날 수도 있어. 진짜 서둘러야 돼. 판매 시작하고, 뭐 저기 뭐지? 당일날 바로 품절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살 사람은 월요일날 9시에 대기 타고 있어야 돼. 수강 신청하는 것처럼. 서둘러 사셔야 돼. 그리고 사실은 원래 이제 엉덩이 팡댕이 패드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거 저기 홍보 같은 거 이제 안 한다고 하려고 한 게 아니야. 내가 말했잖아. 이거는 팔려고 내놓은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어떤 열화 같은 성웅 때문에 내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낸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아시겠나요? <laughs> 자, 그래서 판매 링크 마플샵에서 하는 겁니다. 한번 잠시 판매 링크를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손목 보호 마우스패드, 빵댕이 패드 가격 봐. 2만원 밖에 안 해. 자, 판매 시작까지 남은 시간. 지금 생방송 기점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이게 유튜브에 아마 토요일쯤 업로드 되겠죠. 그러면은 판매 월요일 9시부터 시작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250개 지금 빵개 판매됨. 남은 수량 250개. 실시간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됐지. 2020 빵댕이 패드. 장시간 컴퓨터 사용으로 손목이 아파요? 현대인들의 고질병 손목 터널 증후군 미리 예방할 방법 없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손목 패드 일체형 케인 빵댕이 패드는 여러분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적당한 높이와, 아, 이건 진짜 맞아. 이 인체 공학적으로다가 이 저기 뭡니까, 이 볼륨과 눈에 보이는 것과 건강까지 해서 이게 저기 뭡니까, 막 이렇게 되게 조절하는데 애먹었어요.
또한 손목 라인에 따라 만들어진 굴곡 디자인은 장시간에도 손목이 편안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면 12월 23일 수요일에서 12월 30일 출고 예정. 주문하면은 12월 말쯤에 받아요. 해외 배송 제품이다 보니까 만들어진 거에 대한 그렇습니다. 이렇게 상품이 이렇게 있는데요. 실물 뭐 이렇게 생겼어. 좋아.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요. 근데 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2만원. 아니, 너무 싸게 책정한 것 같아. 보통 이렇게 막 캐릭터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저기 뭐 시청자분들 알고 보니까 뭐 5, 6만원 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5, 6만원으로 책정할 걸 그래서 뭐 돈 남지도 않은 거 그냥 진짜 별로 안 남아. 2만원이면은 저기 뭡니까? 이런 저기 뭡니까? 캐릭터 그 마우스 패드 치고는 진짜 되게 싼 편이야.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정말 얼마 남기는 게 없어 진짜. 거의 그냥 뭐 남는 거 없어요 진짜. 남는 게 없어 거의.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그래서 이 엉덩이 패드가 이제 출시될 건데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처음에는 정말 장난이었고 이걸 어떻게 출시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꼭, 꼭 나왔으면 좋겠다 좋겠다 싶어서 나도 뭐 이제 콜랩 측에서도 처음에 이제 아니 아무리 그래도 요거는 장난이겠지 했는데 억지로 강행시킨 거예요. 강행. 그리고 이 샘플을 받고 그동안 뭐 엉덩이 패드 나와요 안 나와요 확답을 못했던 이유는 샘플을 받아봐야 돼. 여러분들한테 과연 판매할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가 되냐 안 되냐, 그것 때문에 일단 해외에서 만들어진 샘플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확답은 못했는데 나온 거 보니까는 괜찮더라고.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어요. 봐봐. 생각보다 이렇게 괜찮게 나왔어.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대하고 고대하던 엉덩이 패드가 11월 30일 월요일 저녁 9시 오픈이 됩니다. 250개 다 팔리면은 땡이야 땡. 진짜 살 사람들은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난 방송 켜놓고 나도 이제 대기할 거고. 감사합니다. 구멍 뚫리는 자 헛소리하지 말고 구멍 뚫리냐 그런 거 하지 말고 저기 뭡니까 좋은 곳에 잘 실사용을 하던지 어디 이렇게 뭐 진열하던지 소장품으로 갖고 있던지 해요. 뭐 이상한 데다가 쓰지는 말고, 자, 그 용도에 맞지 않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50개는 혹시 모를 불량품 몇 개 대비 그 다음에 선물 드릴 분들이 있거든요. 의외로 좀 이거 갖고 싶다는 분들이 그 스트리머 분들이 좀 몇몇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그거 이렇게 빼놓고 그래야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짜란. 크기는 한 이 정도예요. 뭐 대충 보이죠? 그냥 여러분 그 일반 마우스패드 사이즈예요. 아시겠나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어. 이게 뭐야, 이게 돈 남지도 않고 이게 2만원, 아이, 한 20만원, 20만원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한정상, 한정, 어? 왕한정인데 그냥, 어? 에이 정말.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면은 인스타에도 올라갈 것 같네요. 인스타 사진까지 이렇게 같이 퍽 올라갈 것 같네. 예. 진짜 엉덩이랑 1대1 비교 부탁한다고요. 이거나 먹어. 냄새도 구현. 자, 헛소리 하지마. 자, 헛소리하고 자빠지지 말아요. 냄새 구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패드 재질이 뭐냐고? 이거 재질이 이런 재질인데 뭐라 그러지? 그냥 패드. 옆에 자국이 뭐냐고? 무슨 자국이? 이거 자국이 아니고 내 반바지, 나이키 반바지 그대로 딴 거 아니니? 이거 그대로 사진 그대로. 용도의 사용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조용히 해! 뭘 어떤 게 있기는 뭘 어떤 게 있어. 소리 나는 버전 만들려면은 단가가 한 10배는 올라갈 텐데, 어? 라면 받침으로 쓰면 안 될 거야. 이게 재질이, 이게 뜨거운 거 닿으면 아무래도 녹겠지. 라면 받침은 그냥 이건 책이 아니에요. 10,000원 내고 한 장만 살 수 있냐고? 없어. 너 나 죽어 나가서. 쓰다 보면 벗겨지나요? 몰라, 그거는 몰라. 그런 걸 나도 모르지 그거는. 그냥 어디 쓰지 말고 잘 보관해놔. 벗기면 살색 나오나요? 안 나와. 그런 거 안 나온단다. 잘 때 같이 내가 마우스 패드라고 용도 이외에 사용 금지. 어? 안, 그러니까 안고 자도 되기는 그냥 용도 이외 사용 금지. 뒷면은 그냥 이렇게 여러분 바닥 이렇게 됐어요. 이거 저기 뭐지? 아직 필름을 안 이거 뭐지? 이거 안 벗겼어. 아직 새 거라서. 앞면 버전 몸만 그거 만들면 큰일 나 임마. 그거는 못해 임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냥. 홈파에 이거는 노린 게 아니고, 이거는 이게 노린 게 아니고 이게 손목 실사용할 때, 이 손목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실사용도 있어야 되지 않겠니? 옆으로 보면 이렇게 보여. 실사용, 실사용. 아, 지금 나 여기 뭡니까? 홍보하러 나온 사람 아니야. 어? 여러분들 때문에 이거 억지로 내보낸 건데 내가 지금 이것도 억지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러고 싶지 않아. 내가 내 마음이 2만원 해가지고 돈 뭐, 어? 얼마 남지도 않는 거 뭐 그러지 않아. 자, 아무튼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이 이러는 거지 그냥. 어?
내가 원한 거 아니야. 난 이런 거 원하지 않아. 나의 신체를 이용해서 상품화 시키는 거 별로 원치 않아. 그것도 아니 신체도 뭐 이런 근육, 이런 근육을 이용해서 상품화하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잖아. 부위가 다른 데잖아. 그래서 별로야. 알겠니? 조용히 해 임마. 아니 이렇게 운동한 이런 뭐 근육, 이 근육도 아니고 이게 뭔 이게. 그래 물론 둔근 있지. 이게 둔근도 있는데 이건 막 그냥 조용해 임마. 아무튼 그래. 자, 조용해. 설명하게 하지마 임마. 조용해. 볼에 부비부비 해도 되냐고. 자, 사용, 자, 용도의 사용 금지. 들고 와서 사인 요청해도 되냐고. 뭐 만약에 오프라인 행사 때 혹시나 이걸 들고 와서 여기 이미 사인 있지만 실사인을 받고 싶으면 들고 와서 사인 해달라 그래도 해주긴 해드릴게. 고래 손이 가게 설계 아니야. 그냥 이게 이렇게 됐어. 이게 조금 더 좀 현실적으로 좀 볼륨감도 있고 손목이 이게 이렇게 보호가 돼야 되니까 이게. 알겠니? 냄새 그런 거는 저기 안 나요. 아무렇지 않아요. 그냥 새 제품 냄새 나요. 이렇게 자 물건 이렇게 보여줍니다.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 나도 판매 링크 열었을 때 어떻게 될지 몰라. 대신 이거는 말씀드릴게요. 살 사람은 판매 기간이 일주일이니까 넉넉하게 고를까라고 하다가 늦을 수 있어. 이거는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배 먹어 배 티셔츠가 제일 많이, 후드티가 제일 많이 팔리긴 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이 판매 수량 자체가 이거 판매한 거보다 조금 더 작아. 250개면은. 그러니까 살려고 마음 먹었으면은 대기하셔. 월요일 9시에. 어? 판매 링크 열리면. 자, 됐습니다. 뭐 이 정도까지 할게요. 정말 이제 출시되니까 그렇게 합니다. 근데 원래 이 저기 뭡니까, 이 실물을 내가 이렇게 내가 최초 공개하려고 그랬는데 콜랩에서 거기 뭐 유튜브 커뮤니티인가 어디 뭐 인스타인가 뭐 어디 사진만 미리 올려놨더라고요. 뭐 누구 보지도 않는 거고. 자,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최초 공개. 뿅. <laughs> 예, 농담이고요. 사진은 미리 올려놔도 괜찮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도민새님이 올렸나? 월요일날 파는 거야. 파는 거. 자, 그 외에 어떤 그 질문은 거기 이제 고객센터에다가 하면 될 거예요. 내가 받은 정보로는 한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빵댕이 패드 공지 끝! 똥. 벗기면 살 나오는 걸로 만들어줘요. 꺼져! 벗기면 살 나오는 걸로 만들어줘 그냥.
큰일 날라고 그냥.